우리가 흔히 듣는 말 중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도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들이 다시 그 실패의 문제가 무엇인가를 돌아보고 또 다른 지혜를 가지고 다시 도전하게 되면 그런 실패를 반복하지 않고 성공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우리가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라고 생각하지만 또 다른 실패를 경험할 때마다 우리는 거기에 좌절하고 낙심할 때가 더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충분히 알 수 있고 내 생각으로는 이것을 극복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마음은 있지만 도저히 일어설 수 없는 힘 때문에, 아니 그 비슷한 모습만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두려움 때문에 다시 도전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다시 아이성을 공격하라 라고 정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 도저히 무너질 것 같지 않았던 여리고성을 공격하도록 하셨고 그곳을 정복한 다음에 그보다 훨씬 작은 아이성을 공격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그 공격은 참담한 실패였습니다. 36명의 군인이 죽게 되고 또 그들의 공격 앞에 이스라엘은 형편없이 무너질 뿐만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간담이 녹을 정도로 두려움 속에 잡혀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다시 아이성을 공격하면서 이 다시라고 하는 의미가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가끔 TV에서 보면 지금이야 뭐 그렇게 많이 나타나지 않지만 서커스가 명절 때는 예전에는 많이 보였습니다. 또 가끔 뉴스에서 이 태국에 있는 코끼리가 혹사당하는 장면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때 코끼리의 모습을 보면 아주 큰 기둥에 코끼리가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조그만 말뚝 하나에 코끼리가 묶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코끼리가 그냥 힘 한번 뚝 쓰면 그게 뽑아서 그냥 도망갈 수 있을 텐데, 그 코끼리가 그 조그만 말뚝에 묶어서 평생 거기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가만히 살펴보니까 아주 어렸을 때에 그 코끼리를 잡아서 그 말뚝에 묶어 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끼리가 몸부림칠 때마다, 도망가려고 나갈 때마다 그 아픈 기억들이 오랫동안 코끼리를 사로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힘이 세가지고 이제 그 말뚝 정도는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 없을 정도로 막강한 힘을 가진 코끼리도 계속되는 실패 때문에 이제 도망갈 생각조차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작은 말뚝에 묶여 있어도 묶여만 있으면 코끼리는 다른 데로 도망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트라우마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우리 안에 트라우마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은 어떻게 극복하십니까? 오늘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아이성을 다시 공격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당연히 쉽게 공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었지만, 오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그 전반적인 상황을 보면 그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7장 말씀에 보면 이미 그 실패의 경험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들고 어려운 아픔과 트라우마를 줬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실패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들을 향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하나님께서 아이성에게 구체적으로 아이성을 공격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7장과 다른 한 측면이 있습니다. 7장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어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중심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간 적이 없습니다.
7장을 여러분이 잘 살펴보면 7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여호수아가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과 상의해서 그 모든 일을 진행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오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명령으로 여호수아에게 먼저 말씀해 주셨고 그 말씀을 받았던 여호수아가 지금 아이성을 공격하기 위해서 준비하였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이성의 공격의 승리의 비결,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싸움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을 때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트라우마를 벗어날 수 있는 것, 우리가 여러 가지 실패와 좌절 속에 있다가 그것을 극복할 수 있을 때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오늘 우리 이다울 전사님 찬양 인도하는 거 보고 야, 너무 잘하지 않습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수준이 이렇습니다. 누구를 세워도, 지금 우리 사역자들이 누구를 세워도 다 할 수 있어요. 제가 늘 찬양 앞에서 인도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그냥 막 하는 것 같지만 참 많이 준비해야 됩니다. 멘트, 또 기도하면서 찬양곡을 선정하고. 그런데 제가 오늘 전체 찬양을 부르면서 제가 참 좋았던 것 중 하나가 여백이 있는 찬양이었기 때문에 참 좋았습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시간, 몰아치는 찬양도 때로는 우리가 힘과 위로가 되지만 찬양 중간중간에 여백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다리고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것. 신앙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태도는 끊임없이 쏟아지는 메시지가 아니라 때로는 조용히 묵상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인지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실패와 좌절과 트라우마를 극복할 수 있던 첫 번째 비결은 그 여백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던 여호수아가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조용히 묵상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기다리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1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큰 위로의 말씀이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마, 놀라지 말라. 하나님은 언제나 틀림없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 힘들고 어렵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오늘 이 저녁이 주님의 음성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삶의 여정 속에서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위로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다고 하는 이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트라우마와 실패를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의 근원이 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보면 아이성 공격의 두 번째 비결은 치밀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3절에서 7절까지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싸워야 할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군사 3만이 먼저 매복하고 먼저 앞에서 가다가 도망쳐 나오고 그 사람들을 유인해서 갔을 때 다시 공격해라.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계획을 말씀해 주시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계획하심을 우리가 어떻게 알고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체험하느냐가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가끔 그런 믿음이 좋은 분들이 있어요. 아이고, 우리가 무슨 계획을 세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면 그냥 믿음대로 하면 되지. 기도하고 나가면 되지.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것은 기본이죠. 그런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그 믿음의 기초 위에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하심을 우리가 느끼고 우리 삶에서도 그 계획을 세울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가 뱀처럼 지혜로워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도 잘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시편 성도는 시편 139편 2절 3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그렇습니다. 나를 누구보다도 너무도 잘 아시는 하나님. 때로는 내가 이 길로 가면 분명히 실패할 것도 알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그렇게 실패하도록 버려두실 때도 있어요. 제가 가끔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교육할 때 우리 여기 제 딸이 이렇게 뜨거운 걸 자꾸 만지더라고요. 아주 어렸을 때. 그래서 <laughs> 제가 웃으면서 한번 내버려둬봐, 한번 만지게. 왜냐면 만지면 뭐가 뜨거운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뜨거운 걸 딱 만지게 했더니 너무 뜨겁잖아요. 깜짝 놀라는 거예요. 뜨거워. 그래서 하나, 이게 뜨거운 거야. 그 다음에 뜨거운 거 안 만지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치실 때도 있어요. 그냥 하지 못하게 아무리 얘기해도 우리가 느끼지 못하면, 체험하지 못하면 그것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때로는 버려두시고 그냥 기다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다가 보니까 한 예화가 있는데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미국 남쪽에 알라바마 주에 엔프라이즈 카운티라고 하는 마을이 있었다고 합니다. 1900년대에 그 마을은 그 온통 목화밭이었다. 그 당시에 목화를 재배해서 가장 많은 수익을 얻었던 동네가 엔프라이즈 카운티라고 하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그곳에 가면 벌레 동상이 있는데 불 이빌이라고 하는 멕시코산 메뚜기과의 벌레가 이렇게 동상처럼 크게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1915년에 그 목화밭에 이 메뚜기 떼가 들이닥친 거예요. 여러분, 목화밭은 우리나라에 비해서 그쪽 알라바마 지역은 끝도 없는 목화밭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목화밭들이 다 벌레가 먹어서 다 못 쓰게 되는 거예요. 폭삭 망한 거죠. 더 이상 아무것도 재배할 수 없는 황무지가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제 목화를 제대로 심을 수 없으니까 사람들이 생각한 거예요. 저거 어떡하지? 한 사람이 그 아이디어를 냅니다. 저곳에 이 옥토에 가장 잘 맞는 땅콩을 심어야겠다.
그런데 놀랍게도 2년 뒤에 1917년에 땅콩이 이 세계가 발전하면서 너무 많이 필요해가지고 기름 짜는데 땅콩이 엄청나게 소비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엔터프라이즈 카운티라고 하는 그 시골 마을이 예전보다 10배 이상 부강한 이 동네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그 벌레의 동상을 세워줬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그 벌레가 먹지 않았다면 그 사람들이 땅콩을 심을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내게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고 실패가 있으면 그게 다 문제라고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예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면 그것을 바꾸어서 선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다면 그것이 다시금 도전의 기회고 축복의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께서 나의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내 품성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실패할 때까지 우리를 놓아두셨다가 다시 일으켜 세워서 다시 더 큰 은혜를 향해서 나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 공격에서 얻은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서 실패한 것, 그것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픔과 과거의 슬픔 속에 있어야 될 일일까요? 아닙니다. 아이성의 이 실패는 어쩌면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승리할 수 없다고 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또 그것을 통해서 더 큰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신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여러분, 우리의 질병 때문에, 삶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내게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조그만 시골 마을을 이렇게 바꾸어 가신 것처럼 내 일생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성의 공격은 철저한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여호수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다음에 가장 먼저 르비딤 골짜기에서 첫 번째 전투가 있었는데 그때 대장이 누구냐? 여호수아였습니다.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여호수아와 이 아말렉이 싸움을 하고 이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꼭대기에 올라와서 기도해서 두 손 올리면 여호수아가 이기고 두 손이 내려지면 여호수아가 지니까 아론과 훌이 모세를 앉혀놓고 양손이 내려지지 않도록 손을 들어서 승리한 그 골짜기, 그 골짜기가 르비딤 골짜기고 그곳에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승리하셨다라고 하는 말이 표현됐던 곳이 여호수아가 첫 번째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입니다. 여호수아는 싸움의 달인입니다. 뿐만 아니라 민수기 13장에 가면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각 지파의 한 지휘자, 지도자들을 세웁니다. 12지파에 한 명씩 12명을 파송하고 그 12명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와서 모세에게 보고할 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땅을 허락하셨다. 우리가 올라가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마땅히 승리할 것이라고 고백했던 믿음의 사람이 곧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 중에 하나가 여호수아 아닙니까? 지금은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모세에 이어서 진두지휘하며 지금 이끌어가고 있는 지도자가 여호수아입니다. 제가 군대를 갔다 오지 않아서 군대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군인 출신들이 얘기하는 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군대의 꽃은 야전사령관에 있다. 왜냐? 전쟁에서 경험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경험한 사람의 최고의 가치를 두는 것이 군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호수아는 야전사령관 출신입니다. 누구보다도 전략과 전술을 잘할 수 있었고 싸움하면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가장 잘하는 사람이 여호수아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여호수아에게 지금 하나님은 무슨 애들한테 얘기하듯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얘기하고 그냥 따라서만 하게 해요. 그런데 놀랍지 않습니까? 여호수아는 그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합니다. 더 많은 경험과 더 많은 작전들을 이야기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내려놓고 하나님의 명령 앞에 철저히 순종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우리가 늘 고민하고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명령 앞에 온전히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한 것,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 지금까지 우리가 뭔가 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실패하고 좌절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가 그 땅에서 가장 잘하는 믿음의 전략가였고 군대 장군이었지만 온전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한 것처럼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리더들, 우리 사역자들이 늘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그런 것입니다. 내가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종종 있어요. 수많은 경험들이 그것들을 다시 반복하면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기도의 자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것을 어떻게 내가 순복하며 끊임없이 내 생각을 내놓고 하나님의 뜻을 쫓느냐가 중요합니다. 저는 우리 아이성을 다시 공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삶의 모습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아이성의 공격에 성공을 이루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 앞에 있는 아이성, 그 성을 다시 공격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한번 은혜에, 그리고 우리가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 축복의 시간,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이성 공격에 대해서 함께 생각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을 때 온전히 순종했던 여호수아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뜻을 묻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계획을 세우고 치밀하게 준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